안녕하세요. 오늘 저의 조그맣고 아름답게 갖고 가는 저의 텃밭 제이의 탄생 공개하는 날입니다. 네, 지금 한 두 시 됐네요. 아, 오랜만에 뒤에 텃밭에서 나왔는데, 와, 상추, 상추 오늘은 저녁에 상추쌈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나와보니까 오랜만에, 아, 우리 쑥갓이 어, 너무, 너무 커버렸어요. 너무 커버렸고, 우리 토마토 나무, 아, 우리 토마토 나무도 많이 커서, 아, 꽃이, 토마토에 꽃이 피었네요. 네. 어, 오이나무, 오이나무도 어, 꽃이 피었고, 하하, 오이가, 아, 오이가, 하, 두 개 정도 열렸어요. 아, 오이가 열렸네요. 아, 좀 요즘에 이렇게 제가 무심히 관심이 없었, 없었는데, 아, 오이가 제법, 아, 두 그루에 오이가, 아, 열렸네요. 아, 고추도, 하하, 고추도 아주 그냥, 어, 좀 많이 주렁주렁, 어, 제법 많이 컸어요. 하, 오늘 저녁에는 네, 고추의 맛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호박나무도, 아, 쭉쭉 잘 크는데요. 아, 호박 봐요. 호박. 호박 열은 거 보이시죠? 네, 호박. 아, 제법 많이 컸어요. 아, 네. 아, 완전 무공해, 무공해라서, 아, 좀 벌레가 많이 좀 먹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가지, 가지나무, 네. 가지나무도, 아, 많이 컸네요. 많이 컸는데, 아, 가지가 열렸어요. 가지가, 가지가, 하하, 가지가 이렇게 한 나무에, 아, 하나가 열렸어요. 아, 우리 그래도, 아, 저의 조그만 텃밭 잘 가꾸고 있죠? <laughs> 아, 근데 풀이, 아, 풀이 너무 많이 자랐네요. 우리 들깨, 들깨나무, 예, 들깨나무도 무럭무럭 잘 크고 있어요. 네.
네, 좋습니다. 풀밭이네, 완전. 아, 풀밭이에요. 풀 좀 뽑아줘야 될 것 같아. 아, 상추도 좀 오늘은. 아, 참 여러분 좀 옆에 계시면 좀 이렇게 좀 나눠 먹으면 좋을 텐데 <laughs> 조금 아쉽네요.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의 텃밭 이렇게 공개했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 뜨거워 가지고 시들시들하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